승진하면 승진통 내는데 저 차는 뭐 안 얻어먹어?
어느덧 저희 우리 회사 성장기가
그지? 줬던 거 다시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구독자가 42명이 됐어요. 점점 늘어가는데 아쉽게 저는
나쁘지 않은 거 같은데? 아쉽게.
우리 회사 성장기를 떠나게 됐습니다. 아마 저 말고 다른 분한테 이임이 될 텐데 그분이 이번에 처음 들어오신 분이라 제가 인터뷰를 하면서 카메라를 이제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백그라운드 다
보면은
아침 7시부터 카톡 와갖고 내가 9시 출근했잖아.
저기에서 일 중인데 일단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되게 뭔가 준비한 것 같아요. 원래 이거 이렇게 급작스럽게 가야 되는데 반응이 되게 괜찮네요. 이름과 나이 그리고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장경진이고요. 24살입니다.
친척이 여기 있다는 사실이 있어요.
아, 네. 저를 꽂아주신.
그럼 지금 본인은 낙하산이라고 약간 지금 자부하는 건가요?
아, 비슷하죠.
아, 낙하산 비슷하다. 혹시 이름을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꽂아주신 분?
저 끝에 계시는 네, 이가은 씨.
네. 아, 가은님이군요. 남자친구 있으신가요?
아, 없습니다.
아, 없어요. 주량은 어떻게 되실까요?
아, 잘은 못 마시는데 술을 좋아합니다.
네. 아, 좋아해요? 그럼 앞으로의 다짐 부탁드릴게요.
어제 이날 할 거 없어서.
쓸만한 사람이 될게요.
아, 쓸만한 사람이 되는 게 목표다.
네.
예, 그러면은 예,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우리 회사 성장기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맞아. 이날 할 거 없어. 이때 내가 조금 내 것만 치워놓을게. 하고,
아, 네.
예, 카메라는 경진님한테 가겠습니다.
어차피 나도 이제
다음 인터뷰이한테 가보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PD로 신입 사원으로 들어오게 된 송효진입니다.
저녁. 그리고 방 정리, 정리. 내가 분류해야 돼.
26이고요.
31일 저녁부터 시작하면 좀 바쁠 것 같아서.
네, 그렇습니다. <laughs>
어떻게 들어오시게 됐는지.
저는 옆사람에서 춤추던 분이 고등학교 후배신데 그 후배가 제 친구한테 소개를 해서 건너 건너 소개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방 정리하고, 이런 거 내가 해줬다고 상의해놓고, 그 다음에 책상이 4개인데, 방에 하나씩이잖아.
술은 잘 드시나요?
방이 있는데 현관방에 넣는다고 하고,
술은 요즘은 기회가 많이 없어서 잘 못 마시는데 여기 보고 하면 되죠?
네, <laughs>
못 마시는데
안방이 있는데 방에 하나씩 있는 거는
편하신 대로.
좋아합니다.
어차피 말만 잘하면 그지?
남자친구는 있으세요?
네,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이거 아마 빼주면 되지 않을까
자주 만나세요?
지금 외국에 있어서
싶어서.
아, 아이고.
잠시 롱디 중입니다.
또 지금 문제가 전자레인지랑
아, 앞으로의 다짐을.
앞으로의 다짐?
노트, TV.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신입사원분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창현이 집 이사 갈 때 가져갈라 했는데 5만 원에 팔아도 그래서 이런 것들 요즘 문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이
바쁘신가요?
아니요.
아, 괜찮으신가요?
버린다고
와, 이렇게 쓱 오네.
아니면 내가 오늘부터 하나씩 그
이렇게 여기 쓱 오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제대로 찍고 있는 거 맞나요?
올려놓고
맞는 것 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이번 달에 새로 입사한 김현정이라고 합니다. 25살이고요.
어떻게 혹시 들어오시게 됐는지.
아, 원래 이전에 알바로 한번 나왔었다가 최성원 팀장님이 아주 열렬하게 러브콜을 보내주셔서
음. 아, 러브콜을 받으신 거군요.
네, 마침 구인 중이라고 하셔가지고
음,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음. 어떤 일을 하시고 계시는지.
지금은 아직 딱히 팀이 정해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렇다 할 일은 아직 한 건 없는데
나 쓰던 거 버리는 거 웬만한 거 다 버리는 거 아니야?
음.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유튜브 편집하고 있습니다.
또 하고 싶은 일이 있으실까요?
하고 싶은 저는 촬영도 나오고 싶고 편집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일단 편집 능력을 좀 올리는 게 목표고요.
그리고 큰 거로는 형 옷 조금 남아있거든? 베개? 가져갈 거지? 그것도 버린다.
<laughs>
<laughs> 술은 좋아하시나요?
술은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아,
잘 못 먹기도 하고 잘 안 받기도 해서
베란다.
음.
졸라 많아.
그래서 잘 먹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앞으로의 다짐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 예전에 쓰던 우리 라크라피 버리고 박스
앞으로 받는 만큼 일하는 사람 되고 싶고요.
받는 만큼.
<laughs> 중요한
<laughs> 아, 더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으실까요?
예전에 우리 오던 그 있잖아.
촬영 많이 나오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거도 몇 개 남아있고. 빨리 현충한테 전화해.
오늘은 저를 포함한 신입사원분들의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
와, 진짜 개쩔었다.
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